무야호! 자, 하나, 둘, 셋, 뻑기, 뻑기, 뻑기. 자, 오등 나왔습니다. 오등! 아, 오등! 아, 왜 오등 계속 나오는 거야, 씨, 진짜. 오등! 오등 그만 나와! 자, 안녕하세요. 뽀삐입니다. 예, 오늘의 먹방은 해물 아구찜. 그리고 같이 먹는 건 또 술이죠. 네드위스키입니다. 호주산이고요. 사십 도예요. 오늘은 네드위스키에다가 그리고 같이 맛있는
와우.
해물 아구찜 알도 추가했고요. 그리고 콩나물 알, 그리고 새우가 들어가 있어요. 예. 여기 적혀 있는데
두 배 더 맛있게 즐기는 법. 받은 음식을 드시기 전에 꼭 위아래로 잘 섞어주세요. 해물은 김에 싸서 인생 와사비장에 꼭 찍어 드셔보세요. 감칠맛이 배가 됩니다. 남은 양념에 밥, 김가루, 깨, 참기름을 함께 넣고 비비거나 볶아서 마무리해주면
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네요. 음, 먹을 수 있는 방법이. 자, 요거랑 같이 한잔 하죠 뭐. 자, 잔 들었으면 한잔 들어줘. 음, 나즈트로피에. 어? 우와! 우와! 찾았다. 존나 맛있다. 음! 이것도 맛있고. 음! 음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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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근데 샷 한 잔 더 먹어볼게요. 이거 있잖아요. 네드위스키. 이거 호주에서 갖고 왔는데 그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. 그 사장님이 할아버지인데 이 네드 위스키가 여기 한국에 좀 넓게 알리기 위해서 저 저렴하게 들어왔대요. 그렇게 추천받으면서 가격이 할아버지가 좀 할인해줘갖고 이만 얼마에 갖고 왔거든요. 이만 얼마에? 이만 원대 위스키 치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샷으로도 진짜 맛있다. 자, 한 잔 더 다시 느껴볼게요. 난 나즈드로비에. 음. 와, 좋아. 와, 맛있다. 그럼 그리고 아구찜도 맛있다. 음, 아구찜에는 정확히 콩나물볶음. <laughs> 근데 해물찜 이런 아구찜 이런 데는 콩나물볶음 진짜 맛있지 않아요? 음, 여기서 알려준 거대로 먹어봐야겠다. 인생 와바, 와사비장이라고 주거든. 그 김이랑 싸먹으래. 아구찜 있잖아요. 아구찜에 김 말아서 이 소스, 겨자 소스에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래. 맛있대요. 아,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아, 이거다. 매운맛 삼 단계 시켰어요. 매콤, 매콤해.
음. 아니, 다들 식사하시고 있어요? 지금 저녁 아홉 시 반인데, 아니 반주하시고 계세요?
라면에 밥 말아 먹었어요.
아, 라면. 음, 라면에다가 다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라죽 아세요? 라죽? 저는 어떻게 먹냐면 라면을 막 부셔갖고 그 스프랑 같이 밥이랑 같이 넣고 끓여요. 그 다음에 밥으로 같이 확 먹으면 좀 불려갖고. 음. 아, 이거 개맵네. 와, 씨. 무진이 어서오세요. 와. 와우! 스파게티처럼, 씨. 싹. 개맛있어. 아, 훌륭해. 훌륭한 맛이야. 아, 이거 알도 소스에 찍어서. 음, 알이 담백하고 매운맛을 중화시키니까. 음. 소스인이 어서오세요. <laughs> 저게 뭐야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? 이게 왜 맛있냐? 아, 이게 소짜리야. 소짜리가 대짜리만 해? 맛있게 먹어. 와! 와, 매워. 와, 점점 뒤끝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어요. 아, 중화시키겠습니다. 자, 나 드드로비에 새우. 새우는 어떻게 먹는다? 그냥 먹는다. 어, 새우도 맛있다. 음, 음.
냉장고 도둑 콩순이님이 뒷사십칠.
우와! 아, 이거, 이거 하시는 분 왔다! <laughs> 아, 이니셜 D! 냉장고 공순이님, 어서오세요, very much! 보고 싶었습니다. 아, 진짜. 아, 또 어때 오셨대. 야광봉도 들고 응원까지 하고. 음, 진짜. 우리가 술을 먹는 이유는요, 취하려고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취하지 않는다? 그러면, 와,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데 술이라는 건 취하려고 마시는 거지 술을 안 취하려고 마시는 거 아니거든요. 그거 알아야 돼. 그쵸? 개인적? 음. 안 되겠어. 나 두드러비에. 음.
서버쿨님이 술을 마시며 당신의 건강을 위하여.
아, 그것도 좀 아니네. <laughs> 술 처먹으면서 내 상대방한테 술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야, 네 건강을 위하여 야 이거 아, 그것도 좀 이상하긴 해. 심장이 두근거리는데. 아, 이거 싸먹어야 되는데. 음, 맞다. 여기 있어. <laughs> 존나 많네, 씨. 무야호! 뽁뽁이는 그냥 입금하면 그냥 무조건 하는 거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. 아, 무슨 소리. 뽁뽁이는 기다리지 않아요. 그냥 들어오자마자 그냥 뽁뽁이 하는 거예요. 그게 뽁뽁이에요. 뭐 하는 거예요.
만무지 오십. 리액션.
아, 많은 후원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하나, 둘, 셋, 뽑기, 뽑기, 뽑기. 아씨. 자, thank you. 칠 대 후원 감사합니다. Very much. 사랑합니다. 뽑기, 뽑기. One, two, three, 자동 뽑기. 자, 오 등 나왔습니다. 오 등! 다시 오 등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다시 갑니다. 뽑기, 뽑기. 자, 자동입니다. 자동. 자동 갈게요. One, two, three. 아, 오 등! 아, 왜 오 등 계속 나오는 거야, 씨. 진짜. 짜증나네, 진짜. 이거, 씨, 이것도. 아, 씨. 아, 씨. 아. 뽀뽀기, 뽀뽀기. One, two, three. 하나, 둘, 셋. 오 등! 이야! 야, 오 등 그만 나와! 오 등 그만 나와! 자, 한잔 합시다. 나 주드로 비에! 후후! 자기야! 얼음 가슴에, 얼음 가슴에, S P R P R 얼음 P R C B C P one and R C one and two one and three four five two six seven five six seven.
얼마 나 시간 할게. 라스트 짠.
무지 오십님이 결국엔 다 먹는군요. 키키윽.
무지 자기야. 내가 뭐 먹는 거 봤어요? 다 먹잖아요. <laughs> 다 먹을걸요? 자기야! 자기야! 얼음 가슴에 자기야! 얼음 가슴에 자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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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아, 아, 아. 소주 맥주 양주! 소주 맥주 양주! 낮에 들어비해. 오이스구나. 음.